요즘 포항시립미술관에서는 재미있는 애니메이션 상영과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. 장정렬 학예실장의 첫 기획전시인데요. 장 학예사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포항에서의 근무는 처음이시죠?
어, 저는 지난 십일 년간 경남도립미술관에서 학예 담당으로 근무를 했습니다. 아, 포항에는 그 처형내외가 있어서 가끔 방문을 했는데요. 일을 하게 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예, 지난 삼월 이십칠일자로 임용이 되어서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아, 특히 포항미술관에 와보니까 그 포항미술관 슬로건이 어, 시민이 감동하는, 어, 작지만 차별화된 세계적인 미술관입니다. 어, 바깥에서 보는 그 관점은 미술관 크기는 작지만 그 스틸 아트 뮤지엄으로 차별화, 특성화하고 있고 또 그 매년 그 포항 스틸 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있어서 아마 그 스틸 아트 뮤지엄으로 세계적인 미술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첫 기획전 소개부터 부탁합니다.
예, 저희가 이번에 기획한 그 애니플래닛전과 그 빛과 예술의 아틀리에전은 그 오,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그 어린이와 가족 단위 관람객을 위한 체험 전시입니다. 어, 애니플래닛전은 그 열한 편의 그 단편 애니메이션과 어, 광학장치, 어, 그리고 원화와 스케치, 뭐 캐릭터 등을, 어, 감상할 수 있는 전시입니다. 아, 그리고 빛과 예술의 아틀리에전은 그 오에이치피 위에다가 그 일상적인 물건들을 올려서 큰 화면에, 어, 순간적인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 체험 전시입니다. 어, 물질의 투명성, 재료나, 아, 그 다음에 문자와 단어, 어, 색채, 어, 만화경 것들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. 어린이 스스로 예술가가, 되, 예술가가 되어서, 어, 꿈과 상상, 어, 과학적인 사고 등을 키울 수 있습니다.
이번 전시가 예술가의 소통의 자리라면 다음 전시도 기대가 되는데요.
예, 저희가 칠월 말에 그 포항 불꽃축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어, 뭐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, 아, 저희 미술관에서는 이와 연계해서 빛의 신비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라이트 아트전과, 아, 그리고 지역 작가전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초원미술상 수상작가 한성엽 선생님 전시와 그리고 작가하신 이창현 선생님의 유작전이 계획되어 있습니다. 어, 예, 그, 그동안 이제 미술관 관람객을 분석해 보니 그 어린이와 가족 단위 관람객이 참 많이 저희 미술관을 찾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전시도 어, 체험을 통한 어, 전시를 통해서 현대미술을 좀 쉽게 이해, 어, 이해할 수 있고 또 미술관을 자주 찾아올 수 있는 어, 그런 전시를 기획하고 싶고요. 그리고 어, 포항시립미술관의 그 슬로건이 어, 그러하듯이 저희가 작지만 차별화된 어, 어, 세계적인 street art museum으로 어, 맞는 전시를 기획하기 위해서 뭐 저도 노력을 어, 할 텐데 어, 또한 그 지역 작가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어, 그런 전시도 어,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포항에서 미술 전문가로 그리고 예술 기획자로의 역할도 기대가 되는데요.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요?
네, 그 저희 미술관 일 년에 한 이십만 명 정도의 관람객이 찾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, 포항 시민들이 미술에 대한 욕구는 어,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아직 그 포항에는 미술대학이 없, 없고 저희들이 이제 어, 미술관에서는 그 학예사 외에도 인턴이나 어시스턴트나 뭐 코디네이터 같은 분들도 필요한데 사실 그 인턴 직원을 채용하면 업무를 잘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뭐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은 포항에도 미술대학이 하나 정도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, 어, 또 이런 그 전시 기획이나 또 문화예술 기획하시는 분들 또 미술관이나 미술관과 연계해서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해서 포항에 조금 미술 문화가 활성화될 수 있는 어, 그런 계기가 아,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통해서 조금 예, 현실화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
앞으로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